여기에 모인 우리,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곡인데요. 표현을 하기 참 좋은 곡이라 제가 이 곡은 조금 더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해서 왼손에 반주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아르페지오를 조금 더 손을 벌려서 넓게 펼치면 그만큼 듣기도 더 좋거든요. 물론 연습이 더 필요하시겠지만, 네, 그래서 그런 시간을 가지고 한번 잘 연습해 보세요. 너무 곡도 좋고 가사도 좋고, 네, 멜로디도 정말 아름다운 곡입니다. 왼손만 먼저 볼게요. <clears throat> 빰빰빰빰. 네, 두 번째 음을 <clears throat> 첨가해서 지나가는 음으로 해서 더 부드럽게 만들었죠. 그 다음에 C코드. 그죠? 여기도 네, 두 번째요. 그래서 손가락 번호를요, 2, 5, 2, 1 일단 치시고, 예, 이렇게 그냥 2번과 1번을 사용하세요. 1, 2, 1. 네, 그 다음에 짧게 가고 마찬가지죠? 네. 자, 그런데 여기서 오른손이 들어가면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알토가 또 겹치기 때문에 이렇게 또 살짝 띄워주셔야 되는 거예요. 예, 요게 조금 미리 띄워주고 여기도 마찬가지 알토를 친 다음에 이렇게 멜로디 알토는 살짝 이렇게 옆으로 가주세요. 페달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멜로디까지 또 겹치네요. 그러면 멜로디 너무 일찍 뛰지 마시고 여기 올 쯤에서 살짝 들어주셔야 돼요. 여기도 겹치죠? 네. 앞부분 많이 겹쳐요. 여기도 마찬가지 살짝 들어주고 함께 계심을 아노라. 중간 마무리. 자, 그 다음에 왼손 보세요. 와, 레라 레로도 끝나도 되는 거를 두 음을 더 첨가한 거죠? 네, 이번에는 3을 사용해서 뒤집을 때 3을 사용해서 라까지 한 번 더 올라오는 거예요. 언제나 여러분들이 느끼실 거예요. 마음이 슉 넓어지는 느낌. 이렇게 아르페지오가 넓게 가면 마음도 되게 넓어집니다. 그 다음에 A7 빰빰빰빰 한번 올라갔다 내려왔죠? 네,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올 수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자, 또 다른 방법. 예, 한번 몇 번 우리 앞에서 했지만 다시 한번 솔, 레, 요번에 C까지 올라오고 레, 솔. 예, 얘네들이 다 모여서 G코드 아름다운 화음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풍성하게. 요번에는 예, 순서가 여기는 이런 모양으로 갔다면 얘는 다른 모양이죠. 그렇지만 그 C코드 안에서 음을 이렇게 펼쳐준 거예요. 예, 요 겹쳐서 제가 살짝 드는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다 아르페지오. 자, 그 다음에 이 미드. 네, 강하게 하기 위해서. 자, 그 다음에 와. 자, 엄청 넓게 펼쳤어요. 여기서 2번에서 1번. 요게 갈 때 쫙 이렇게 벌려야 돼요. 그래서 손가락 번호 5, 2, 1, 2, 1. 네, 요거 연습하시고 듣기도 참 좋지요?
네, 피아노 건반 치는 영역이 여러분들이 점점 이제 늘어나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너무 이뻐요. 주님이 지켜주신대요. 마치 푸른 초장에 그런, 양들을, 편안한 양들을, 그리고 평화를 느껴주는 그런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. 그죠? 베이스음 계속 눌러주셔야 되고, G, E, K, O, J, U, C, E 이렇게 마치 메아리처럼 멜로디가 가면은 왼손이 엄지로 치기 때문에 여러분 강하게 치기 쉬우니까 세워서 이렇게 동동동 이렇게 메아리처럼 이렇게 치셔요. 여기서 마무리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점점 커져서 밝은 비, 비, 발, 얘네를 그냥 꽝 쳐도 되는 거를 두루루 두두두 빛을 비추듯이. 자, 그 다음에 도돌이표 있죠? 1번 도돌이 어디로 가요? 네, 17마디로 한 번 더 후렴을 반복해 주는 거예요. 여기서 그 다이나믹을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여기 포르테도 치시고요. 여기는 메조 피아노처럼 바꿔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죠? 크게 가신 다음에요. 빰빰 이런 걸 이제 갑자기 작아지는 거 수비도 피아노라고 그래요. 수비도로 이렇게 다양하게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조금씩 이제 점점 크레셴도 들으라. 자, 이제 어디로 가요? 2번으로 건너뜁니다. 1번 또 치시면 안 돼요. 자, 2번에 왼손, 와, 아까보다 더 많이 벌려요. 레, 레. 옥타브를 일단은 치고, 자, 뒤집어서 이렇게 3번, 2번, 1번 솔시를 한 번 더 쳐주는 거예요. 범범 이렇게 좀 무게감 있게 범범 하나씩. 자, 그 다음에 이런 걸 sus 코드라고 하는데 sustain 해주는 거예요. 꽝. 자, 빰, 빰, 꽝. 아주 힘있게. 자, 마지막에 자, 요거 어려울 수 있어요, 여러분. 롤을 해주시는데 이게 여기는 전 손 다지만 여기도 안 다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그러면 그냥 요까지 그냥 가세요. 두두두. 그래서 마지막 요 C만 눌러주시고요. 오른손은 이렇게만 눌러주셔야 되고 아니면 4개 눌러도 되고.
다 이게 만약 되시는 분은, 저는 요 세 개를 다 잡기는 어려워요. 그래서 이렇게 떼어준 건데요. 네. 오른손 연습, 왼손 연습 같이. 네. 몇 개죠? 3개, 4개, 7개 음이. 네. 그리고 마지막 솔 치시는 거 중요하니까 이렇게 솔음은 잘 크게 나와야 되겠죠? 자, 25마디 하고 테누토 막대기 보이죠? 테누토 액센트 뭐가 틀리죠? 테누토는 지그시 계속 충분히 눌러주고 액센트는 네, 그음만 특히 더 강하게 꽝! 꽝! 강조해주는 거예요. 마치 팀파니가 꽝! 꽝! 치듯이. 그 다음에 더 크게 치고 더, 그 다음에 조금 작게 쳐보세요. 그래야지 크레셴도를 만들 수 있죠. 네, 그래서 여기서 maybe mezzo piano로 해서, 예, 여기는 이미 커진 거죠. 크게 치고 여기서부터 작게 살짝, 그 다음에 점점 커서 마지막은 네, 소리 여러 번 해봐서 울리는 소리, 아름다운 소리 찾으셔야 돼요. 여러분이 여러분 나름대로. 네, 그래서 좀 멋지게 한번 연주해 보시기 바랍니다.